이천이십사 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끝난 어느 날, 한 학생이 성적표를 받아들고 무너졌습니다. 그의 표준 점수는 단 영 점 일 점 차이로 원하는 대학의 커트라인에서 탈락했습니다. 영 점 일 점, 객관식 문제 하나를 더 맞췄다면 바뀌었을 인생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입시는 단순한 시험이 아닙니다. 그것은 운명을 가르는 전쟁입니다. 오늘은 영 점 일 점 차이로 인생이 바뀐 대한민국 입시의 잔혹한 현실을 파헤쳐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대한민국 입시 제도는 극심한 혼란 속에 있었습니다. 학력고사 시대가 막을 내리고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라는 새로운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정부는 이 새로운 시험이 사교육을 줄이고 공정한 평가를 가능하게 할 것이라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입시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고 학생들의 부담은 가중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첫 수능 시험, 전국의 수험생들은 새로운 형태의 문제 앞에서 당황했습니다. 암기 위주였던 학력고사와 달리 수능은 사고력을 요구한다고 했지만 결국 변별력이 핵심이었습니다. 변별력, 그것은 학생들을 한 줄로 세우기 위한 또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입시 제도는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수시와 정시가 공존하기 시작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논술전형, 적성고사까지 다양한 전형이 생겨났습니다. 선택의 폭이 넓어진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더 많은 준비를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학생들은 내신 관리, 수능 준비, 비교과 활동까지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야 했습니다. 이천팔 년 입시 부정사건이 터졌습니다. 유명 대학의 입학사정관이 금품을 받고 학생을 합격시켰습니다. 공정해야 할 입시가 돈으로 거래되는 순간 국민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더 많은 비리가 수면 아래 숨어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한 학생이 영 점 일 점 차이로 의대 진학에 실패했습니다. 그는 재수를 선택했고 일 년 동안 하루 열네 시간씩 공부에 매달렸습니다. 그러나 다음 해에도 결과는 같았습니다. 또다시 영 점 일 점 차이로 불합격이었습니다. 그의 부모는 사교육비로 이미 수천만 원을 쏟아부은 상태였습니다. 영 점 일 점이라는 미세한 차이가 한 가정의 경제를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조국 사태는 대한민국 입시제도의 모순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특권층 자녀들의 스펙 쌓기, 논문 저자 등재, 의학 관련 인턴십 특혜가 폭로되었습니다. 일반 학생들이 영 점 일 점을 위해 밤을 새우는 동안 누군가는 돈으로 스펙을 샀습니다. 공정성에 대한 믿음이 무너지자 청년들은 거리로 나왔습니다. 그들이 외친 것은 단 하나, 공정한 경쟁의 기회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입시 불평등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되면서 디지털 격차가 학력 격차로 이어졌습니다. 좋은 환경에서 인터넷 강의를 들을 수 있는 학생과 그렇지 못한 학생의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킬러 문항 논란이 일었습니다. 변별력을 위한 초고난도 문제가 학생들을 좌절시켰습니다. 정부는 킬러 문항 배제를 선언했지만 현장의 혼란은 가중되었습니다. 결국 영 점 일 점의 차이는 우연이 아니라 이 시스템이 만들어낸 필연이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영 점 일 점 뒤에 숨겨진 사교육 시장의 민낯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대한민국 입시제도는 공정한 경쟁의 장일까요? 아니면 계급을 재생산하는 도구일까요? 영 점 일 점에 팔린 운명, 그 잔혹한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입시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학생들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학원을 전전했죠. 당시 강남 대치동에는 입시학원이 우후죽순 생겨났습니다. 학부모들의 교육열이 폭발한 시기였어요. 한 학원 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 점 일 점 차이로 인생이 바뀌는 걸 매년 목격한다고요. 실제로 천구백구십칠 년 서울대 입시에서 영 점 영오 점 차이로 불합격한 학생이 재수를 선택했습니다. 그 학생의 어머니는 일 년 내내 아들 뒷바라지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재수학원 등록금만 연간 팔백만 원, 과외비까지 합치면 이천만 원이 넘었죠. 하지만 이듬해 그 학생은 또다시 영 점 이 점 차이로 원하는 학과에 떨어졌습니다. 결국 삼수를 결심했고 가족 전체가 경제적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사례는 비단 한두 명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전국적인 현상이었죠. 이천 년대 초반 수능 등급제가 도입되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일 등급과 이 등급을 가르는 기준이 단 한 문제, 아니 영 점 일 점이 될 수도 있었으니까요. 한 교육 전문가는 이를 두고 로또 같은 입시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천오 년 수능에서 언어 영역 일 등급 컷이 예상보다 높게 형성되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자신의 점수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을 거라 기대했지만 이 등급을 받았죠. 그 차이는 고작 일에서 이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대학 합격 여부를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서울 강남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학생 열 명이 같은 점수를 받았지만 등급이 달랐습니다. 표준 점수와 백분위, 등급이 모두 다르게 적용되면서 혼란이 가중되었죠. 학부모들은 입시 설명회마다 몰려들어 복잡한 계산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어떤 어머니는 밤새 엑셀로 자녀의 대학 지원 가능성을 계산했다고 합니다. 이천팔 년 입시부터는 입학사정관제가 도입되면서 또 다른 변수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점수만이 아니라 스펙과 자기소개서, 면접까지 준비해야 했죠. 하지만 여전히 수능 점수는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남아있었습니다. 영 점 일 점 차이로 서류 전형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였어요. 이천십 년 한 언론사 조사에 따르면 수험생 칠십 퍼센트가 영 점 오 점 이내 차이로 희망대학을 포기했습니다.
그들 중 상당수는 재수나 삼수를 선택했고 일부는 아예 대학 진학을 포기했죠. 한 재수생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 점 일 점이 내 인생 일 년을 앗아갔다고요. 실제로 재수생 비율은 매년 증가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전체 수험생의 삼십 퍼센트가 재수생이었어요. 이들은 또다시 영 점 일 점을 위해 일 년을 투자했지만 결과는 보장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학생은 삼 년 연속 같은 대학에 영 점 삼 점 차이로 떨어지는 비극을 겪기도 했죠. 교육당국은 입시 제도를 계속 바꿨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대학 정원은 한정되어 있고 지원자는 계속 늘어나는 구조적 모순이 있었으니까요. 결국 영 점 일 점의 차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한 사람의 꿈과 미래를 가르는 잔혹한 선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입시 전쟁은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 계속되었고 수많은 희생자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스템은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요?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 그렇게 입시 부정은 점점 더 교묘하고 치밀하게 진화해갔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금품 수수를 넘어선 수준이었죠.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대학들은 본고사를 폐지하고 수능과 내신 중심으로 전환했습니다. 공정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였죠. 하지만 이번에는 내신 조작이라는 새로운 문제가 등장했습니다. 학교 현장에서 벌어지는 또 다른 비극이었습니다. 일부 고등학교에서는 특정 학생의 내신 등급을 조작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험 문제를 미리 알려주거나 답안을 바꿔치기 했죠. 심지어 출결 기록을 조작하고 봉사활동 시간을 허위로 기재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생활기록부 전체가 조작 대상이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는 논술과 면접이 중요해지면서 이 분야의 컨설팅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일부 입시 컨설턴트들은 대학 교수들과 직접 연결되어 있다고 주장하며 천문학적인 비용을 요구했습니다. 실제로 몇몇 사례에서는 면접 질문이 사전에 유출되거나 특정 답변이 높은 점수를 받도록 조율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이천팔 년 한 유명 사립대학에서 입학사정관제를 악용한 대규모 비리가 적발되었습니다. 사회는 다시 한번 충격에 빠졌죠. 입학사정관들이 특정 학생들에게 유리하도록 평가 기준을 자의적으로 적용했고 그 대가로 금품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입학사정관 여섯 명과 학부모 열두 명이 구속되었습니다. 입시제도 자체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런 비리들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드러나지 않은 사건이 훨씬 더 많았죠. 이공일공 년대에는 특기자 전형이 새로운 부정의 온상이 되었습니다. 예체능과 과학 분야가 주요 타깃이었습니다. 실제로 실력이 없는 학생들이 유명 선수나 연구자의 이름을 빌려 실적을 부풀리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한 재벌 총수의 손녀가 승마 특기자로 명문대에 입학한 사건은 국민적 공분을 샀습니다. 정유라 사건이었죠. 그녀는 실제 대회 성적도 부풀려졌고 대학 과제도 대리 작성되었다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특권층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특기자 전형은 대폭 축소되었지만 부정의 통로는 또 다른 곳으로 옮겨갔을 뿐입니다. 최근에는 자기소개서 대필과 허위 스펙 쌓기가 새로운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돈으로 포장된 스토리가 난무했죠. 전문 대필 업체들은 학생 한 명당 수백만 원을 받고 완벽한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주었습니다. 진정성은 사라졌습니다. 해외 봉사활동, 논문 게재, 특허 출원까지 모두 돈으로 살 수 있는 상품이 되어버렸습니다. 입시는 돈싸움이 되었죠. 이천십구 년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자녀의 입시 의혹은 대한민국을 둘로 갈라놓았습니다. 공정성 논란이 폭발했죠. 위학 논문 저자 등재, 대학 표창장, 인턴십 확인서 등 모든 것이 의혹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국민들은 분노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입시제도의 구조적 모순을 상징하는 사건이었죠. 결국 정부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대폭 축소하고 정시 비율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선회했습니다. 하지만 정시 확대가 과연 해답일까요? 수능 또한 사교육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습니다. 실제로 강남 지역 학생들의 수능 평균 점수는 다른 지역보다 현저히 높습니다. 교육 불평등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결국 어떤 제도를 도입하든 돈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그 틈새를 파고들 방법을 찾아냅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지난 칠십 년간 대한민국의 입시 제도는 수십 번 바뀌었지만 부정과 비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도가 복잡해질수록 부정의 방법도 더욱 교묘해지고 은밀해졌습니다. 악순환의 고리였죠. 이 모든 비극의 중심에는 영 점 일 점 차이로 인생이 바뀐다는 극단적인 경쟁 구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공정성은 무너졌습니다. 피해자는 결국 정직하게 노력한 평범한 학생들과 그 가족들입니다. 그들의 꿈은 부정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을까요? 진정한 공정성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다음 마지막 편에서는 입시 부정의 근본 원인과 해결 방안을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 그렇다면 이 끔찍한 입시 전쟁은 언제쯤 끝이 날까요? 우리는 과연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천 년대 들어 정부는 입시 제도를 수없이 바꿨습니다. 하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았죠. 수시 전형이 도입되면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생겼습니다. 공정성을 높이겠다는 취지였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금수저 전형이라는 비난만 쏟아졌습니다. 스펙을 쌓기 위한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고 사교육비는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학생부 한 줄을 채우기 위해 수백만 원을 쓰는 시대가 되어버렸죠.
이천십구 년 조국 사태는 이 문제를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대한민국이 분노했죠. 특권층의 입시 비리가 수면 위로 떠올랐고 국민들은 공정성을 외쳤습니다. 그 결과 정시 비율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정책이 선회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해답은 아니었죠. 정시가 늘어나자 이번엔 재수생과 N수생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재수생 비율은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청춘을 입시에 바치는 거죠. 킬러 문항 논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영 점 일 점을 가르기 위한 극악의 난이도 문제들이죠. 이 문제들은 사교육 없이는 풀 수 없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결국 폐지되었죠. 하지만 킬러 문항이 사라지자 변별력 문제가 다시 불거졌습니다. 끝없는 악순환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만 이렇게 치열한 입시 전쟁을 치르는 걸까요? 핀란드는 대학 서열이 거의 없습니다. 어느 대학을 나와도 취업에 큰 차이가 없죠. 독일은 직업교육을 중시합니다. 대학이 아니어도 존중받는 사회 시스템이 있죠. 미국은 다양한 전형 요소를 봅니다. 시험 점수만으로 학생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나라들도 문제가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처럼 극단적이진 않죠. 한국 입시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대학 서열화입니다. 스카이라는 피라미드 구조죠. 이 서열이 평생의 계급을 결정한다는 인식이 모든 문제의 근원입니다. 취업시장에서 학벌이 여전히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이죠. 대기업 임원진을 보면 특정 대학 출신이 압도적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자녀를 명문대에 보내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사교육비는 연간 이십칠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천문학적 숫자죠. 이 돈이면 무상교육과 무상급식을 전국에서 실시하고도 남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선택을 탓할 수만은 없습니다. 시스템이 그렇게 만들었으니까요. 그렇다면 해법은 무엇일까요? 입시제도를 또 바꾸는 게 답일까요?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제도만 바꿔서는 절대 해결되지 않는다고 말이죠. 대학 서열을 없애고 학벌 중심 채용 문화를 바꿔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직업에 대한 인식도 바뀌어야 합니다. 대학만이 유일한 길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해야죠. 하지만 이 모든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죠. 그 사이 수많은 학생들이 여전히 영 점 일 점에 인생을 걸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시스템이 정말 공정한가요? 우리는 언제쯤 점수가 아닌 사람 자체를 보는 사회가 될 수 있을까요? 영 점 일 점에 팔린 운명, 이제는 정말 바뀌어야 할 때입니다. 대한민국 입시 잔혹사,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바꿔나가야 할 숙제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뒤흔든 입시의 역사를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